안녕하세요, 월터입니다. 오늘은 ASUS 듀얼 라데온 알엑스 칠육공공을 가져왔습니다. 알디엔에이 쓰리 기반의 그래픽카드이고 FHD 해상도에 적합한 만렙급 entry 라인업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살펴볼까요? 그래픽카드는 이 팬 구조로 되어 있고 약간 ashy한 질감의 외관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전원부는 피씨엘이 팔 핀 한 개로도 구동이 가능하고 측면에는 듀얼 로고가 있으며 프레임 자체가 약간 두꺼운 편인데요. 내부에 heat sink가 꼼꼼하게 자리 잡고 있고 heat sink와 heat pipe 모두 니켈 도금이 되어 있습니다. cooling fan은 zero fan 기술이 적용되어 오십오 도 이상의 온도에서 작동하게 되고 이중 볼 베어링이 적용되어 내구성과 수명이 긴 편입니다. Backplate는 피씨비 휨 방지를 위해 탄탄한 알루미늄 backplate가 적용되었고 포트 구성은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한 개, 디피 일 점 사 포트 세 개이고 내구성과 부식에 강한 삼공사 스테인리스 스틸이 사용되었습니다. 또 최대 지원 해상도는 팔 케이이고 최대 디스플레이 지원 개수는 네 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라이젠 씨피유와 함께 라라랜드로 구성하였는데요. 시스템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build한 피씨로 바로 벤치마크 테스트도 진행해 보았습니다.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아드레날린 에디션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번에 베타 버전이긴 하지만 최신 버전의 소프트웨어에서 gaming booster 기능인 에이치와이피알 알엑스의 대폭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습니다. Upscaling 기술인 에프에스알 쓰리와 프레임 보강 기술인 에이에프엠에프 투, 그리고 효율적인 전력 사용이 가능한 라데온 칠까지 기존의 프레임 상승 기능도 더 안정적이고 자연스럽게 바뀌었고, 라데온 칠로는 프레임을 강제로 제한해 전력 소비나 tearing을 줄일 수도 있었습니다. 특히 에이에프엠에프 투는 기존보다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텍스처를 구현하는데 동시에 프레임 latency까지 낮출 수 있게 되어 이제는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에이치와이피알 알엑스를 활성화한 후 에프에스알은 기본적으로 켠 상태에서 에이에프엠에프 유무에 따른 게임 프레임 변화를 측정해 보았는데요. 원스 휴먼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게임에서 약 두 배 이상의 프레임 상승을 보여주면서 FHD 해상도에서는 알에스 칠천육백 정도만 쓰더라도 온라인 게임은 평균 이백 프레임 이상, triple A 게임은 평균 백삼십에서 백오십 프레임 정도를 뽑아주는데 최근 출시한 더 퍼스트 디센던트 같은 경우에는 raid에서 삼백 프레임 이상이 유지될 정도로 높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소비 전력은 평균 백육십 와트, 온도는 약 칠십삼 도 정도로 이팬 제품인데도 뛰어난 cooling 성능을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ASUS 듀얼 라데온 알엑스 칠육공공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에 고급스러운 마감과 디테일, 준수한 cooling 성능과 FHD 해상도에서 뛰어난 게임 성능까지 갖춰서 아드레날린 에디션을 잘 활용하기만 한다면 FHD 끝판왕 그래픽카드라고 해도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단점을 찾기가 좀 어려운데 non-알지비에 대한 호불호만 없다면 대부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팬 구조라 크기도 작아서 minimal한 피씨를 build하실 때도 유용할 것 같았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월터였습니다.